안녕하세요. 알차게 좋은 집만 발빠르게 촬영해서 소개해드리는 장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여기는 아파트 등기인데 가격을 다운했다고 해서 발빠르게 촬영 나왔습니다. 이 집이 대형 평수인데 원래는 오억 중반이었거든요. 근데 가격을 지금 일억, 일억을 다운해서 사억 중반으로 지금 특가 세대를 하고 있습니다. 잔여밖에 안 남아서 어, 지금 특가 세대로 나왔다고 해서 발빠르게 촬영 나왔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 집이 뭐가 빠지냐? 그런 게 아닙니다. 이 집은 지금 냉장고, 시스템 에어컨 네 대, 뭐 식기세척기, 가전 풀옵션으로 옵션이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위치는 여기 서해선 소새울역 그리고 일 호선 소사역 더블 역세권 현장입니다. 바로 옆에 초등학교 있고요. 중학교, 고등학교 다 인접해 있어서 학군도 완전히 좋은 곳입니다. 거기다 아파트 등기입니다. 아파트 등기에 대형 평수 삼십사 평형이고요. 자, 이렇게 위치짱, 학군짱 모든 게 좋은 이 집, 집안 내부도 함께 보러 가실까요? 자, 전실입니다. 전실, 자, 전실입니다. 전실 키 큰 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있고요. 중간에 이렇게 매립 선반을 둬서 멀바우톤으로 깔끔하게 매립 선반 있네요. 자, 밑에 띄움 시공 이렇게 시공 잘 되어 있고요. 밑에는 이제 테라조 타일로 깔끔하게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정면에 보시면 폴리싱 타일에 일괄소등 버튼 잘 시공되어 있고요. 들어가시면 중문 삼연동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와, 거실이 들어오면서부터 웅장하죠. 거실 사이즈 완전 좋고요. 거실이 사이즈가 사천삼백 정도 나옵니다. 넉넉한 거실 사이즈고요. 위시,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 옆에 공기순환기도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층고가 되게 높기 때문에 실링팬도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항상 말하지만 층고가 높지 않으면 실링팬이 시공이 안 됩니다. 층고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실링팬 시공되어 있고요. 자, 벽면은 지금 소파 자리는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자, 티비 자리는 아트월 포세린 타일, 강폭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팔십오 인치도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아트홀입니다. 자, 소파 자리도 지금 보시면 육 인용 소파도 넉넉하게 들어가고 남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네요. 바로 뒤에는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보시면은 와, 주방도 넓어요. 거실 사이즈만큼 주방 사이즈도 지금 큰데요. 아, 이게 아까 제가 말한 가전 풀옵션, 이게 가전제품이 비스포크 냉장고 세 대가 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지금 안쪽에 식기세척기가 이것도 기본 옵션이고요. 강파 오븐 냄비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디귿자 주방으로 꺾여서 수납 공간은 완전히 넉넉하게 들어가시고요. 위에는 이제 인덕션 하이라이트 쿡탑 마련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도 대형 싱크대 사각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 요 밑에는 단차 시공돼서 사 인용 식구가 무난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 식탁 공간 자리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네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가 지금 삼천이백 정도 나오고요. 어, 지금 보시면 이쪽에다가 붙박이장을 하시고 침대 이쪽에 놓으시고 화장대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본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 깔끔하게, 어, 변기, 세면기, 그리고 샤워, 샤워대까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수납장도 화이트로, 와, 여기는 이렇게 화이트 톤 인테리어가 아주 고급스럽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아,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이 이렇게 우드톤 타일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와, 욕조까지 있습니다. 요즘에 욕조를 좀 보기 힘드시잖아요. 욕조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거울장 길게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젠다이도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어서 칫솔이라던가 비누 같은 거 넣으시면 되고요. 세면대, 변기 마련되어 있네요. 자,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 사이즈가 지금 이천구백 정도 나옵니다. 침대, 책상, 뭐 장롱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쪽 사이즈는 삼천 정도 되니까 사이즈 괜찮습니다. 그 바로 앞에는 이렇게 발코니가 있는데, 여기 바로 앞에는 이렇게 발코니가 있어서 묵은 짐 같은 거 보관하시기도 용이하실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가 삼천이백 정도 나옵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 완전히 좋고요. 침대, 책상, 장롱은 무난하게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laughs> 옵션입니다. 바로 앞에는 여기도 이렇게 다용도실 따로 있고요. 여기가 수도 시공이 되어 있어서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공간을 설치하셔도 옆에 공간도 넉넉히 남아요. 그래서 여기는 묵은 짐 같은 거 선반 주셔서 보관하시기도 되게 용이하실 것 같아요. 지금까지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한 현장 소개해 드렸고요. 여기 현장 지금 잔여 특가 세대로 나와서 사억 중반의 대형 평수, 여기 현장 지금 특가 세대로 나왔기 때문에 대형 평수 <laughs> 빠르게 문의 주셔야 되고요. 자, 궁금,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전화 주세요. 제가 직접 받고 상담해 드릴게요. 지금까지 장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